진짜 한번 물어볼까요? 쓰레기 혹시 갖고 계신지? 살짝 가가지고 혹시 제가 쓰레기 줍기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남은 쓰레기, 남은 쓰레기가 좀 있으신지. 에라 모르겠다. 저 안녕하세요. 제가 다름이 아니라 쓰레기 줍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 이미 한번 드려가지고.
아, 아 그래요?
네, 네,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분수 타임이네, 열두 시가. 아니, 저희 브이디비가.
여러분의 손으로 지구를 깨끗하게 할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지구 개척 임무 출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붕입니다. 오늘은 붕괴스타레일 지구 개척임무 봉사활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할 활동은 플로깅인데요. 우리 로빈과 어벤츄린과 함께 같이 한번 열심히 쓰레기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까요? 아야, 근데 나 너무 부끄러운데? 근데 여기 너무 깨끗한데? 쓰레기가 없어. 아, 좀 멀리 가자. 우리 전략을 짭시다. 이대로는 안 돼. 내가 보니까 저쪽에는 뭐가 없어요. 이쪽에는 그 무슨 부스 같은 게 없습니다. 부스란 부스는 다 이쪽에 있어. 그래서 이쪽을 좀 돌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열심히 쓰레기 주우러 다니겠습니다. 가자. 쓰레기 주우면서 미션까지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벤츄린 야 주울라 그러는데? 추린아, 힘 좀 내봐. 얘들아, 힘 좀 내봐. 내 어깨가 마이데이처럼 넓었다면. 아니 여러분, 근데 쓰레기가 없어요. 우리 게임이나 하나 할까요? 이벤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 장의 카드 중 하나의 아이템 카드를 뒤집자. 재활용 가능 여부를 오 초 안에 맞추면 성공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앞에 보이신 여덟 개의 카드 중 하나 골라주신 다음에 오 초 안에 재활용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네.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아, 그럼 저 요걸로 할게요.
할게요.
네, 어?
오!
아, 재활용 가능합니다. 박스.
뒤에 가시면 수량호수도 있으시니까 사용 부탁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은 데로 갑시다. 사람이 많은 데로 가야지 쓰레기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이제 지구를 지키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랑 대표해서 어, 쓰레기를 줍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오늘 토요일이고 날이 좋잖아. 그냥 이제 피크닉 나오신 시민분들도 계시고, 우리 스타레일 개척자분들, 플로깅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사람 엄청 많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여기서 이러고 있다는 거지. 어, 예.
계속해서 쓰레기 줍도록 하겠습니다. 좀 멀리까지 가볼까? 아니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쓰레기가 없어요. 님들 쓰레기가 없어. 너무 깨끗해. 이게 서울 한강의 시민의식인가요? 크, 역시 우리 한국 사람들 답습니다. 추모! 국뽕 한 장 말아주소. 미국도 놀라고 일본도 놀라고 중국도 놀라고 한국 서울 사람들의 시민의식! 따당! 여기부터는 이제 일반인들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양옆에 인형 달고 다니는 사람은 나 혼자뿐이에요.
야, 나도 아직
아, 애기들이 나 보고 비웃고 갔어. 나 이렇게 바라보면서 막 이러면서 웃참하고 갔어. 너희들이 웃을 수 있다면 어, 그걸로 오케이입니다. 절로 좀만 더 가볼게요. 로빈, 좀만 힘을 내. 응, 오빠. 쓰레기를 찾아봅시다. 쓰레기를 찾아봅시다. 애기들이 다 날 쳐다보네. 이게 인싸가 된 기분이랄까? 애기들이 쳐다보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 쳐다보면 인사해줘야겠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싸, 애기들이랑 인사했다. 이것만 있으면 나도 이제 인싸? 야, 딴 데로 가자. 딴 데 개척하자. 이거 이대로 쓰레기 하나도 없이 돌아갈 수 없어. 맨손으로 돌아갈 수 없어. 개척하러 가겠습니다. 신규 지역. 이런 데 쓰레기가 있을만 하거든? 근데 없네요, 진짜. 어? 야, 쓰레기 있다, 쓰레기. 쓰레기 찾았다. 야, 보이죠, 쓰레기. 근데 너무 멀리 있는데, 근데? 어우, 어우. 야. 자, 쓰레기 하나 성공. 와, 겨우겨우 찾았다. 아무도 안 줍는 쓰레기들 제가 다 주워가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야! 속보, 고대 유물 발견, 고려청자 발견. 이것도 쓰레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오! 오! <laughs> 쓰레기 발굴 성공. 이것도 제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통 안에다가 쏙. 여러분, 여기가 노다지네. 역시 안 보이는 곳에 쓰레기가 한 개는 있어. 진짜 한번 물어볼까요? 쓰레기 혹시 갖고 계신지? 시민분들한테 쓰레기 적선 받는 거 어때? 어떻게 생각해? 어? 야, 나 쓰레기 찾았어. 어, 여러분, 대형 쓰레기 찾았습니다. 아, 이 자연 속에 버려진 이 그물 자식, 내가 널 처리해주지. 지구 개척임무 장갑 준비 완료. 오! 아. 오! 오! 쓰레기 줍기 성공! 오! 오, 뭐야, 이 국어. 자, 여기 쓰레기 넣겠습니다, 여러분들. 넣고. 이.
오! 여러분, 대형 쓰레기 주웠습니다. 힘들어. 자, 이것도 지구개척임무 통해 쓰레기 또 발견. 이 쓰레기 나쁜 녀석, 너도 일로 와. 쓰레기 노다진데 여기? 야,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스타킹 아니에요? 아니, 오, 예. 좋은 시간 보내실 걸 바랍니다. 너도 어쨌든 안으로. 아니, 쓰레기가 진짜 많아요, 여기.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이는 데는 없는데 안 보이는 데 뭐가 많네요. 홈런볼, 못된 쓰레기 자식. 너도 일로 와. 빨간색? 이건 뭐야? 어, 아, 아, 뭐지 이거? 뭔가 플라스틱이 뭐가 있어요. 너도 일로 와. 아, 왕건이 하나 더 발견. 아이고. 자, 땅속에 박혀있는 비닐까지 컴플리트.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어? 녀석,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일로 와, 너도. 야, 라이터. 야, 이게 진짜 위험하다, 그쵸? 이런 거. 여러분, 라이터 같은 거 여기 이렇게 막 버리시면 안 돼요. 그쵸? 어, 너도 일로 와. 아, 진짜 내가 여기 있는 쓰레기 다 주워간다. 오, <laughs> 그냥 쓰레기 받침. 생각보다 좀 지치네. 내가 볼 때는 지금 한 시라서 지금쯤이면 이제 한강 피크닉 오신 분들이 식사를 다 하시고 뭐 버릴 때거든? <laughs> 가가지고 살짝 가가지고 혹시 제가 쓰레기 줍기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남은 쓰레기가, 남은 쓰레기가 좀 있으신지 <laughs> 한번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용기가 안 나네? <laughs> 에라 모르겠다. 저 안녕하세요. 제가 다름이 아니라 쓰레기 줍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 이미 한번 드려가지고.
아, 아 그래요?
네, 네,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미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한 사람이 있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확인. 지금 이제 식사 시간 딱 끝나고 나서 커피 한 잔 하실 시간이거든요, 다들. 지금이 딱 적긴데. 없나 보다. 갈게요. 네. 음, 온 김에 저 기다려가지고 저거 이벤트 참여하고 갈게요. 자, 여러분, 다음 게임은 제비뽑기 통해서 퀴즈 종이를 하나 선택하자. 퀴즈를 오 초 안에 맞추면 성공이라고 합니다.
풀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퀴즈가 많이 있습니다. 문제지 하나 골라서 직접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 오엑스 쉬운 걸로 할까요, 요거?
팔 번. 아, 드디어 드디어 이런 통찰력이 있는 분이 나오셨어요.
네. 어, 어. 어, 뭐야, 이게? 지구 온난화로 인해 홈런의 개수가 늘어날 수 있다? X!
예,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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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인 것 같습니다.
오인 것 같습니까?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까?
네, 확실합니다.
확실합니까?
네.
정답! 자, 스탬프 드리, 네, 주시면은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근데 혹시 왜, 왜 그런 건가요?
이유는 안 나와 있어서 저도 몰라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네.
네, 놀랍게도 저는 답밖에 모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아, 네.
저는 아,
감사합니다.
어. 자, 어쨌든 성공! 다음 할 거는요, 여러분들 쓰레기통에게 예를 갖춰라입니다. 쓰레기통.
앞에 보이시는 저 왕의 쓰레기통 앞에서 지구 개척 임무 완료 큰 소리 외치신 다음에 예 갖추시면 됩니다. 지구 개척 임무 완료 큰 소리 바로 시작!
지구 개척 임무 완료! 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휴! 아, 이제 에스엔에스 인증하러 갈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쓰레기통, 왕의 쓰레기통님입니다. 와, 크. 어, 진짜 멋있어. 오, 오, 근육이, <laughs> 오, 근육이, 팔에 근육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 오, 오. 우와, 감사합니다. 아, 대박인데요? 포징하실 때 팔에 근육이 막, 와.
안녕하세요. 와! 네. 와, 다들 플로깅 행사 의미 있게 참여하셨나요? 네! 다들 시상식도 기대되시나요? 네! 야, 좋습니다.
네.
지구개척단 수상을 받을 십 인에게는요, 개척의 증표로 왕의 쓰레기통이 새겨진 폐플라스틱 업사이클링 메달과 표창장이 수여될 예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마지막까지 네, 안쪽으로
자, 아, 축하드립니다. 네.
오, 뭐야 이거? <laughs> 붕괴스타레일 지구정화 봉사회 활동 in 서울. 와, 되게 정부에서 하는 행사 같다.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것으로 시상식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우리 이렇게 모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기념사진 다 같이 찍는 거 괜찮으세요? 네! 와, 자, 그러면은 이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더 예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네, 천천히
모든 분들 천천히, 네, 천천히,
찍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올라, 올라오지 마시고 여기 앞까지만. 네, 거기 앞까지.
어, 짠. 와, 봉사활동하고 나니까 더 맛있네. 그 맘스터치 북어 먹겠습니다. 한 다섯 시간 동안 열심히 자원봉사하고 얻은 이제 싸이버거네요. 음, 바로 햄맥. 햄맥 갑니다.
아, 제가 야방을 좀 해보긴 했는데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는 야방은 안 해봤잖아요. 오니까 사람 너무 많고 정신도 너무 없고 <laughs> 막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정작 와가지고 이제 이거 딱 달려고 딱 하니까 아, 너무 창피한 거야. 아, 이거 해야 되나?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딱 진짜 한 백 번 고민한 듯. 한강에는 일반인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laughs> 진짜 여기 주변에 다 일반인인 거야. 상당히 창피하더라고요. 오늘 하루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오늘 하루는 개척하는 날이었습니다. 짠. 아니, 나 그리고 놀란 거는 쓰레기가 없어, 한강에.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 사람이 뭐 엄청 많아요. 진짜 많아. 진짜 많아서 막 여기서 하하호호 떠들면서 웃고 막 하고 있는데 보면은 쓰레기가 없어. 쓰레기보다 사람이 더 많은 날이었습니다, 오늘. 그만큼 대한민국 서울 시민들의 시민의식이 성숙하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이번 잔은 국뽕 하겠습니다. 예, 국뽕 한 잔. 짠. 뭐 아무튼 힘들었는데 지나고 나니까 재밌었다. 어. 그렇게 이제 열심히 하지 않았으면 싸이버거가 맛이 없었겠죠? 한 잔에. 열심히 해서 싸이버거가 맛있었습니다. 제가 있던 자리 쓰레기 다 모아서 이 봉투 안에 넣어서 제가 마지막까지 분리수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깨끗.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붕괴스타레일 지구 개척임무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